오빠 뭐해?
겨울이잖아. 좋은 피부를 위해서 4종 크림을 구해봤어. 1, 2, 3, 4.
5? 음, 음,
쓰라고 이렇게 했어요.
음,
얘네가 intensive, 올리브, oil free, nourishing. 얘가 제일 크네.
음,
Nourishing skin 크림부터 발라보겠습니다. 48시간 동안 보습을 해준다는 인증을 받았는데 병풀 추출물이랑 알로에베라 이 두 개가 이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음.
알뜰하게 뚜껑에 있는 거. 짜잔. 이렇게 해서 쫙. 완전 대용량 꽉 채웠어. 히말라야 크림이 이마트 크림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 진짜 대용량이고 가격도 괜찮아가지고.
진짜 여기까지 꽉꽉 찼네.
그러니까 질소 같은 게 없네요. 과대 포장 그런 것도 없고. Good. 스타일대로 짜자자자자자자.
<laughs>
좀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어때? 아, 하얘?
너무 많이 했나?
코에 여기 많이 남았어. 아직도.
그래? 진짜 많이 했구나 내가.
어, 당황스러울 정도로 많이 했어.
냄새 딱 좋아. 부담스럽지도 않고. 야, 이 정도 용량이면 하루에 한 번 바른다 치고 2달 쓰겠는데? 다음 거는 올리브 extra nourishing 크림.
이거는 올리브유가 주요 재료고.
좀 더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좀 더 깔끔한 마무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추천한다고 나와 있었는데, 깔끔하면 보통 수분을 잘 못 지키기 마련인데 이거는 잘 지켜준다고, 그래서 반전 크림으로도 알려져 있더라고요. 오, 향 되게 좋다. 향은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다음 거는 oil free radiance 겔 크림인데요. 이제 겨울이든 여름이든 유분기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더 투명한 색깔을 하고 있죠. 윈터 멜론하고 이게 보검 선인장이라고 해서 그 수분기를 그대로 담은 수분크림이라고 해요. 이것도 진정 효과가 좀 있고 깔끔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인텐시브 수분크림인데 가득. 이것도
완전 가득.
똥손주의.
오일과 아몬드 오일을 베이스로
고보습 고영양 수분크림이라고 하는데요. 되게 꾸덕꾸덕하다 해야 되나? 향도 되게 은은하니 좋다. 남자가 써도 부담 없고 이 정도면 애기도 써도 되지 않나?
그러게. 데리가 일로 와봐.
끈적거림도 별로 없고. 와, 이거 네 종류 다 하나씩 써봤잖아.
응.
어떤 게 제일 좋아?
가장 내 스타일이었던 건 이거 두 개인데 얘네들이 다 그 약간 수분 하루 종일 가는 거랑 끈적거림이 없는 거? 그건 다 난 다 좋아하는데 향이 얘네가 두 개 너무 좋아가지고 이 둘 중에 못 고르겠어. 둘 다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서 휴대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뭐 여기 막 짧게 여행 갈 때 부담 없이 이런 거 하나 딱 챙기면.
그치. 꼭대기까지 꽉 차 있었다는 게 진짜 좋았어. 괜히 기분이 좋잖아. 그지?
맞아.
써도 써도 이건 진짜 내후년 돼야 다 쓸 것 같은데? 둘째를 낳으면 좀 빨리 쓰려나?
왜? 그래서 이 제품 만족하시나요?
Yep.
Yep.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